아, 보이시나요? 아, 물가로 왔는데 용피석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놈은 큰 대작인데 이거는 황용피 같아 보여요. 한 오십 분 넘어 보이는데 형이 아주 특이하네요. 그죠? 아, 일단 이 녀석부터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. 그쵸? 아, 용피 맞습니다. 어, 사이즈가 작은 줄 알았더니 크네. 그죠? 점박이 좀 보이죠? 아, 수마 좋습니다. 아, 물 밖에 <laughs> 두 손으로 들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물 밖에 끄집어냈습니다. 끄집어냈는데, 어? 저, 저게 뭐야? <laughs> 요놈도 용피입니다. 그죠? <laughs> 이건 나중에, 어, 소품입니다. 어, 저, 저기도 또, 여기서 두 점 소품입니다만 아주 수마가 아주 매끈매끈하네요. 아, 색이 참 좋습니다. 그죠? 수마도 아주 좀 너무 좋고요. 바닥이고요. 아, 근데 여기 파가 조금 거친 일죠? 여기는. 아, 여기 얼이 있고. 아, 아쉽습니다. 아, 바닥도 너무 좋은데 색이 말이죠. <laughs> 아, 아, 여기요. 참 왜 크기로나 색으로나 모암도 참 예쁜데 왜 여기가, 아, 너무 아쉽네요. 아, 아, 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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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수마, 새, 모암 다 좋은데, 아, 한번 세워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너무 멋있죠? 너무 멋있습니다. 지금 이끼가 껴서 그런데 세척을 싹 하면 아주 갈기갈기 무늬서부터 옆면이고요. 옆면도 이렇게 균형이 잘 잡혔습니다. 그죠? 아, 이런 돌 찾기 어려운데, 아, 저기 파가 있어서 너무너무 아쉽습니다. 아, 현장에서 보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계속 찾아보겠습니다. 음, 황령피 같다고 말씀드렸었죠? 아, 이게 참 색깔이 굉장히 고울 것 같은데 수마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근데 아, 한번 밖으로 끄집어내서 구경은 하고 싶습니다. 잠시만요. 크게 커서 두 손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밖으로 끄집어냈습니다. 대단합니다. 역광 때문에. 아, 황령피인데요. 아주 뭐 수마 A급이고 이렇습니다. 모양이 특이하죠? 이렇게 냈을 때 오십에 고 삼십, 폭이 한 십칠 정도, 십오에서 십칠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뭐 예술 작품 같습니다. 뭐 조각가들, 그죠? 아주 뭐 수마가 아주 뭐 단으로다가도 여기 뒷모습이 아, 어떤 모습이 어울릴까요? <laughs> 앞뒤로 같을 것 같습니다. 아, 입석으로 세워도 좋을 것 같고. 아이고, 잠깐만요. 들어서 한번 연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옆으로 누워 봤습니다. 아, 피질 한번 보시죠. 대단합니다. 수마 A급이고 아주 모양이 단이 아주 그럴듯해요. 아주 반질반질합니다. 단도 어디 뭐 얼 하나 없어요. 아, 뒷모습이 이 모습이 좋은가요? 아니면 입석이 좋을까요? 한번 세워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세워봤습니다. 고가 한 오십이 조금 넘어 육십 정도 돼 보이는데 어떤 모습이 더 예쁜가요? 힘드네요. <laughs> 황룡피 중에 아주 형이 이렇게 부드럽게 나온 돌은 참 보기 드물거든요. 또 빵도 좋고요. 몸통 자체도 한 십오에서 십칠 정도 돼 보이니까 색도 아주 좋고, 특히 사선으로, 아, 검은 색으로다가 사선으로 이렇게 간 모습도 아주 참 보기 좋습니다. 이렇게 세워놨을 때는 아주 기상이 돋보이죠?
어느 것이 더 좋은가요? <laughs> 그러나 저러나 갈 길이 먼데 이거 너무 무거운데 가방 안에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취석 여부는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. 구독자님, 어떤 모습이 더 예쁠까요? 댓글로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계속 예쁜 돌 찾아볼게요.